이건 르님이 좋아하시는 유즈맵. 스타트 눌러라.
Howdy. Sure thing. No sweat. How y'all doing?
Lag. Lag.
Hey there.
Lag 진짜 미쳤네 이거.
What's up? Sure thing. How y'all doing? Yep. All right. I'm going.
그러니까 lag이 뭐지 진짜?
Yep. Sure
아까 전에 풀렸네 다시.
I'm going. All right.
자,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술래가 다가옵니다.
No sweat. Howdy.
술래가 다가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Lag이 살짝 있어서 좀 뭔가 좀.
Howdy.
그리고 루님이 말씀하신 팁, 업그레이드를 하라. 이거는 루님이 말씀해주신 거예요. G4는 성공한대. 아, G4군요.
How y'all doing? No sweat. What's up?
이거 계속 돈 벌고. 보라 죽었어요.
How y'all doing? All right. What's up? I'm going. How y'all doing? What's up?
이렇게 연습은 한 명 했지.
Howdy. Yep. All right. Hey there. All right. Sure thing.
야.
Hey there.
하.
Yep. All right.
좋아요. 매우 좋군요. 돈도 벌고.
Yep.
자, 여기서 약올리고 있다가 들어가시고요, 다시. 아, SCV 벌써 나왔죠? 상대 술래가 일단은 다행히 할 줄 모르는 사람이어서 다행이지. 아유, 진짜. 근데 데스노트님이 했을 때 진짜 이름이 데스노트였어. 아유, 너무 힘들었어.
Howdy. No sweat. What's up?
그냥 너무 힘들었거든.
All right. No sweat. Yep.
이때 이거 물총을 사고, 물총이 이때 스팀팩을 쓰지 말라는 말을 하셨기 때문에 안 넣을게요. 버덕한 눈깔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술래가 닭을 뽑았습니다. 하필이면 상황이 안 좋아요. 술래가 닭을 뽑았어요.
What's up?
상황이 안 좋아요.
All right.
오, 미쳤네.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Upgrade complete.
다 아프게. 고스트? 고스트를 뽑았네? 그 와중에? 아플 텐데, 히드라. 오, 들어갔네요. 들어갔어요. 그 와중에 들어갔어. 파랑이가 지금 잘하고 있네요, 다행히.
근데 지금 꺼내놓을 수가 없어 지금. 얘들이 지금 너무 길막을 해놔. 어어어어어, 큰일 날 뻔했네. 지금 파랑이는 지금 매우 기분이 좋군요. 가독한갈님 안녕하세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여기서 때려줘도 되죠. 이거 파괴해줘도 됩니다. 들어가주고요. 위험한 명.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이원 줘요. 아니야? 아, 이론이야. 두 마리 나와도. 아웃사이더님 안녕하세요. 위에 있어서 못 봤어요. 에어돌기님 안녕하세요. 일본 팬은 뭐 누구 들어왔다는 말 이런 것 좀 해주지. 아, 알겠습니다 상호님. 이때 살짝 먹어줘. 이때 또 살짝 먹어줘. 쿠야! 아, 저거는 답이 없는데. 아, 저 SCV 뭐합니까? 저 방금 뭐 하셨죠? SCV는? 매너 없는 게 아니라 SCV가 저건 못한 거예요. 지금 술래가 살짝 나와야 될 텐데. 그래야 뭔가를 할 텐데. 닭을 뽑네요, 계속. 다행히. 아무것도 모르는 채. 아이고, 아프다. 아, 히드라 업하고 있니? 그것도 아닌데 화난 닭을 샀네요, 그 와중에. 14. 얘는 살짝 불안한데. 지금 화난 닭을 샀는 것 같은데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위험한데 이거 살짝. 살짝 위험한 모험도 괜찮을 수도 있는데 체력이 차니까 저 밀랍이. 지금 <laughs> 너무 잘 먹고 있어. 이분도 지금 잘 먹고 있어요. 지금 잘 먹고 있어 너무. 이미 지금 여기에 점령을 해가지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닭들이. 그리고 제가 지금 지원 사격을 해줄 거예요. 지금 당장. 위험했어요 닭들이 지금. 닭들이 방금 위험할 뻔했어요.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닭 죽었습니다.
근데 이거 안 죽어요. 체력은 안 차네, 다행히. 차는구나. 아, 지금 기막녀가 답이 없는데, 지금. 기막녀를 없어야 나도 여기서 SCV 짓고 살 텐데, 그게 안 돼요, 지금. 그게 안 돼, 지금. 뭔가 아쉽다는 거지. 오! 와, 진짜 위험했다, 저건. 진짜 위험했어. 시민 죽는 각이었다. 아니야, 그냥 이거 뿌개면 되잖아, 잠깐만. 아, 귀찮게 쓰리. 이걸 왜 뿌겠지? 아니, 공업은 지금 안 해도 돼요. 그다지 지금 공업이라. 지금은 제가 좀 더 약올리기. 알았어요. 고스도 샀어요. 알았어요. 고스도 산단계 내가. 이건 뿌개 부자잉. 노터치님, 무직루나님 안녕하세요. 응진노고리님 안녕하세요. 이거 약올리기예요. 예. 술래 화난닭 하나 같은데요? 그래요? 일단은 저 건물을 뿌개야 되니까. 요즘에 약올리기. 예, 맞아요. 약올리기입니다. 자, 불났죠? 불났다, 이제. 불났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뭐 그다지 할 수가 있는 게 없네요, 지금. 그냥 블레고 그냥 이거밖에 없네, 딱히. 이걸 빨리 뿌개야 뭘 하는데, 술래는 저거 깰 생각이 없나 보네요, 지금. 이것도 지금 activate를 해야 되는데, 저기 사던 스위치를. 안 하네요. 지금 다들 이걸 먹고 있어요. 답이 없는데, 이러면은. 저걸 먹으면 답이 없다는 건데. 지금 상태면 이기는데. 오른쪽 가도 된다고? 그래? 어이구, 이런! 사망하셨다. 바랑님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저기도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좋아. 파랑이가 죽어가지고 지금 좀 살짝 불안하거든요? 아, 이거 살짝 불안한데?
저걸 먹고 싶보다 못 먹어요. 시민 돈줄이지만 이거 좀 술래 피 보죠. 술래 피가 지금 상황이 이렇네요.
Ghost reporting. Standing by. Outstanding. What's up? No sweat. Ghost reporting.
닭들이 죽어가지고 방금 좀 아쉬울 뿐이죠. 여기 깨고 있네요. 여기는. 스쳐가는 인연님 안녕하세요. 아이쿠야, 죽을 뻔했네.
Call the shot. Jacked up and good to go. Rock and roll.
50원까지 먹을 각인데 이거? 진짜? 이 상황에 술래가 할 수 있는 게 없군요. 정의사단 스위치 키셨나? 안 키셨나 아직? 저거 켜야 될 텐데. 아니 위험하죠. 저 정의사단 안 키면은 좀 껄끄러운데. 아니 우리를 좀 껄끄럽게 해야 되는데 안 하네요. 오, 큰일 날 뻔했네. 미친.
Hey there, no sweat.
SCV 이제 사가지고 어디다 지어야 될까? 질럿이 여기 있거든요 지금. 비와라. 시민 돈줄이 <laughs> 제일 좋은 곳은 아마도 여기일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좀 이따가 일로 가가지고 저걸 먹으면 되거든. 아니면 둘 다 일로 이동한다거나 절로 이동한다.
I read you. Roger that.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Affirmative. Orders received. Yes, sir.
<laughs> 이건 매우 좋아요 지금. 상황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리브레님 안녕하세요. 지금 매우 상황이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히드라 농락당하는 중이라니.
What's up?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How y'all doing?
저희 질럿이 없거든요 지금.
I'm going.
언젠간 들어가야 되는데 저기에 지금 질럿 보고 들어갈 기회가 있어야 돼 지금. 들어갈 기회가 있어야 저기 들어가서 뭘 할 텐데
Give me some of this shit.
지금 가죠 뭐.
Rock and roll. Go, go, go.
난 갑니다. 땅기려덩덩덩. SCV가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저거는 잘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저기 고스라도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지금 고스라도 가면 좋은데. 오케이, 지금 고스 가면 되겠다. 지금이네요. 지금 시민은 나중이고 일단 고스가 먼저 가야 돼. 어떻게든 가야 돼요. Cloaking. 안 보여요. <laughs> 날 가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매우 좋군요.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좀 더 아플 거예요. 좀 고스가 데미지가 점점 세졌거든요.
Hey there. Hey there. All right. Sure thing. Yep. Sure thing.
지금이니? 싱거운 마음님 안녕하세요. 준이님 안녕하세요. 지금이니? 고스 데미지 보여주고 싶은데 죽어요 그러다. 아, 지금 매우 좋군요.
All right.
아, 천국의 맛이로다. 아, 천국의 맛이로다.
How y'all doing?
이게 바로 천국의 맛이라는 거군. PC 서버입니다. 준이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포기하지 않는데?
Sure thing.
호호! 지금 아플 거예요 지금 상당히. 지금 고스트 데미지 궁금하다고 했죠? 6이네요 6. 아이고 이런. 여기 시민이 이렇게 왜 절로 안 내줘? 아, 나 이런. 이렇게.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왜 이렇게 놔줘야 되는데 왜 이러지? 이게 왜 이래요? 아니 시민이 이렇게 거꾸로 가야 되잖아 이러면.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저거 위험한데 살짝. 에이, 걸치면 되네. 아, 밑에 지어서 그렇구나 내가. 괜찮아요. 곧 있으면은 정의의 심판이 내려질 때가 왔습니다.
Upgrade complete.
정의의 사도 말고, 저것도 있네? 빰빰빠라밤 빠라바라바밤 빰빰빰빠라밤 빠라바라바밤. 아파요 지금. 아, 저기도 있었네. 아, 몰랐네. 그렇다면은 그쪽은 dark가 있습니다. dark가 있다고 이쪽은? dark가 길막하고 있다. 그럼 zergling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Howdy. All right, I'm going.
여기 있으면 나 있는 거 모르잖아.
All right. No sweat.
그럼 일로 들어가야지.
All right. Sure thing.
나 있는 거 알려나?
I'm going. Sure thing.
왜 dark가 길막하고 있지 근데? 정의의 사돈 스위치는 내 거다.
I'm going. No sweat. Yep. Sure thing.
거기다 dark야? 에이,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어디를 가야 한다는 거야 이거? 쓰레기를 뿌개야 되나? 뭘 뿌개야 돼?
What's up? No sweat.
정의의 사돈이 스위치가 서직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Hey there. All right.
정의의 사돈을 킬 때가 왔군. 좀 위험하죠 살짝?
Yep. I'm going. Yep.
저 살짝 위험합니다. 아파요. 아픕니다. 아파요. 저 아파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파요. 아, 저기를 통과하려면은 그게 있어야 된다고 했지 참. 저기를 어떻게 가지 그러면은? 닥템 어떻게 죽이지? 아, 맞다. 죽이는 방법 있지. 옷기는 있잖아. 이런, 내가 이걸 모르고 있었네. 아니, 비비기 말고요. 죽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Sure thing. I'm going. No sweat.
아우, 아프다. <laughs> 지금 이거 조용히 어디 가서 비비기 할 것 같은데.
Orders, Captain? Affirmative.
지금이다.
Roger that. Right away, sir. Roger that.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Affirmative. Orders received.
정의의 사돈 스위치 on!
Reporting for duty. Roger that.
아니, burrow를 안 하네.
Roger that. Right away, sir. Orders What's up?
아, 시민이 위로 가요?
All right. Sure thing. Yep. No sweat. Yep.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All right. I'm going. Sure thing.
야야, 히드라 온다, 히드라 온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죽는다. 지금 위험한데 이거 살짝. 아니, 저걸 burrow 했어야 되는데. 아파요. <laughs> 히드라 아픕니다 지금. 아픕니다 지금. 안 아플 수가 없어요 저건.
Upgrade complete.
엄청 아파요.
메딕 사요. 아니요, 지금은 돈 모아서 할 게 있어. 생겼네. 뭔가 이상한 기운이 펼치고 있다고 하면은 저 위에 갈 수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저 위에도 못 가? 뭘 해야 되는 거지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고, 그거 버그 있을 텐데. 미네랄만 있으면 버그 쓸 수 있는데. 색이야님 안녕하세요. 아, 니가 샀어? 미안해. 알겠어. 가자.
Call the shot.
아니, 고스가 이쪽에서 나오다니 되네. 내 마린 세다고. 야, 밑에 거 죽여야 되는데. 정말 세다. 안 죽어! 저기 안 죽냐? 왜, 야, 미친 overlord 떴다.
Ghost reporting.
저거 어떻게 죽이냐? 한번 써봐. 1에디랑 그 써봐야 될 텐데. 길드 가는데 말 좀 듣지? 아이고, 왜 안 쓰지? 아, 마나가 없나 보네요. 지금 보면은 이쪽은 뭐 사기 곧 있으면 게임 끝나겠는데? 여긴 그냥 곧 게임 끝나, 뭐 게임이 끝났어 여긴. 이 상태면 게임이 끝났는데?
Howdy. Yep, no sweat. Yep, I'm going. Yep. All right, no sweat. I'm going. I read you. What's up? Job's finished. Call the shot.
This is Pride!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How y'all doing? Sure thing.
아파요. 저희 상당히 아파요.
Howdy. No sweat.
I'm going. Call the shot.
보네요.
I hear that.
딜이 상당히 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Howdy. Sure thing.
지금 여기에 저 대놓고 들어가는 거 보세요.
I'm going. No sweat. Sure thing. No sweat. Yep.
그냥 이거 끝났는데?
I'm going.
술래는 끝났어, 이거. 데스노트님 안녕하세요. 이제 끝났는데, 이거? 게임이 끝난 듯합니다, 여러분. 게임이 끝났어요.
Sure thing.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동을 합시다.
How y'all doing?
영원히 고통받는 술래랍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뭐야, 이 핵은?
Sure thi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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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요.
No sweat. All right. Yep. I'm going. No sweat. Yep. I'm going. No sweat. I'm going. No All right.
안 죽었음.
Sure thing.
돈이 짝짝 벌립니다, 여러분. 지금 돈이 짝짝 벌리는데 이거 게임 끝났어요, 이거. 이거 내가 끝나겠네, 이거.
Sure thing. All right. I'm going. What's up? All right. Yep.
나 저분 또 왜 저러냐? 그는 묶으면 뭐임? 스킬이래요. 됐다, 완벽하다. 술래는 이제 못 지나간다. 술래가 너무 고통스러워. 술래가 지금 고통스러워요, 여러분. 술래가 고통스러워요, 지금. 무한지성인 것 같아요. <laughs> 술래가 고통받았다고 합니다. 이런.